오늘은 자식에게 물려줄 최고의 주식, 영구 보유할 가치가 있는 기업 두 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긴 호흡으로 바라봐야 하는 위대한 투자 전략을 함께 알아보시죠.
첫 번째로 소개할 기업은 엔비디아입니다. 이 기업은 시대가 변해도 사라지지 않을 강력한 브랜드와 비즈니스 모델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AI 분야에서 혁신적인 기술과 생태계를 구축해 앞으로 100년간도 핵심적인 역할을 할 공급자이자 혁신 주체로 손꼽힙니다. 단기적인 주가 변동은 무시하세요. 엔비디아와 평생 동행하는 것이 최고의 투자 전략입니다.
두 번째로는 앱비입니다. 강력한 파이프라인과 지속적인 연구개발 투자로 미래 성장 동력이 확실한 제약 기업입니다. 특히 글로벌 의료 수요가 계속 확대되는 가운데 앱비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혁신 신약을 통해 오랜 기간 사랑받을 브랜드이자 비즈니스 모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가의 일시적인 등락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